이 남성의 이름은 니시카와 마사카츠. 천구백오십육 년생인 그는 어린 시절 어머니가 돌아가신 뒤 무척 가난하고 어려운 가정환경에서 자랐습니다. 그리고 이런 환경에서 탈선해버린 그는 고작 십팔 세의 나이로 첫 살인을 저지르게 됩니다. 당시 그는 한 술집 여사장이 자신에게 친절을 베풀자 이를 사랑으로 오해해 그녀에게 관계를 강요했고, 여사장이 이에 저항하자 흉기로 그녀를 살해했던 것인데요. 당시 그는 소년범이었기 때문에 고작 징역 오에서 십 년의 부정기형을 받아 약 십 년이라는 시간을 교도소에서 보내게 됩니다. 참고로 십 년 꽉 채워서 출소한 걸 볼 때 모범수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천구백팔십사 년 만기 출소한 그는 출소한 지 고작 두 달 만에 강도 상해 범죄를 저질러 체포, 징역 칠 년형을 선고받았고 천구백구십일 년 시월 다시금 사회에 발을 들이게 됩니다. 십팔 세 교도소에 들어가 총 십칠 년이라는 시간을 교도소에서 보낸 것이죠. 참고로 이 기간 동안 그가 사회에서 보낸 시간은 반년도 채 되지 않았다고 하네요. 아무튼 이렇게 오랜 시간을 감옥에서 보낸 그는 과연 반성했을까요? 여기서부터는 이후 그가 저지른 범죄에 대해 다뤄보겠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시월 출소한 니시카와는 사회에 나와 생활할 곳이 마땅치 않자 과거 교도소에서 알게 된 야쿠자 조직원을 찾아가 그의 집에서 신세를 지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십일월 이십일 그는 오카야마현 쿠라사키시의 한 술집 여주인을 습격했다가 아무것도 빼앗지 못하고 달아났고, 십이월 육일에는 자신을 받아준 야쿠자 조직원의 집에서 야쿠자의 아내와 아이를 칼로 위협해 금품을 빼앗으려다 아내의 설득으로 범행을 포기하고 도주했는데요. 은혜를 원수로 갚은 이 행동 탓에 니시카와는 조직에서 쫓겨났고 십이월 십일에는 또 다른 지인의 집에 몸을 의탁한 뒤 지인의 집에서 현금 십만 오천 엔을 훔쳐 도주했으며 이후 효고현 히메지시로 이동, 호텔에 투숙했습니다. 히메지에 온 니시카와는 십이월 십일일 오후 히메지역 근처의 렌터카 영업소에 들려 길을 묻는 척하며 갑자기 여성 직원을 향해 나 무서운 인간이야 라고 협박, 위협하는 소동을 벌였습니다. 당시 다른 직원이 경찰에 신고하려 하자 당황한 그는 곧장 달아났고 다음 날인 십이월 십이일 밤 그는 이번엔 시내의 술집에 손님으로 가장해 들어간 뒤 여사장과 단둘이 남게 되자 그녀의 목을 졸라 살해한 뒤 약 육천 엔 정도의 돈을 훔쳐 달아났습니다. 한편 다음날 피해자의 신용카드가 든 가방이 인근 철로변에서 발견되었고 이 증거품에서 니시카와의 지문이 검출되었죠.
초기 수사 단계에서 경찰은 술에 취한 남성 손님의 우발적인 범행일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피해자의 주변 인물을 조사했지만 뚜렷한 용의자는 찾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첫 범죄 이후 도주한 니시카와는 서일본에 몸을 숨기다 십이월 이십일 시마네현 마츠에시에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리고 이날 밤 그는 마츠에 시내의 한 술집을 찾아가 가게를 통째로 빌리고 싶다 라며 마감을 권유했는데요. 당시 수상함을 느낀 여사장이 이를 거부하자 니시카와는 약 삼십 분간 끈질기게 버텼지만 마침 가게에 다른 단골 손님이 있었던 터라 끝내 포기한 뒤 물러났다고 합니다. 참고로 이런 식으로 이유를 대며 가게를 전세내고 간판 불을 끄게 한 뒤 문을 잠그고 범행하는 것이 그의 수법이었습니다. 그리고 니시카와는 다음 날인 천구백구십일 년 십이월 이십일일 자정 무렵 오십오 세였던 다른 술집 여사장의 목을 졸라 살해했고 현금 약 이십만 엔을 훔친 뒤 돗토리현으로 도주했으며 범행 당시 입었던 옷을 돗토리현의 한 술집 사장에게 맡겼다고 합니다. 두 번째 범죄 이후 니시카와는 이번엔 교토로 이동, 새로운 타겟을 물색하기 시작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십이월 이십육일 새벽, 그는 이번에도 한 술집에 방문해 오십오 세의 피해자를 습격, 왼쪽 목을 흉기로 찔러 살해한 뒤 현금 오천 엔을 빼앗아 달아났습니다. 당시 피해자는 과다출혈로 즉시 세상을 떠났으며 시신은 다음날 오후가 되어서야 발견되었는데요. 부검 결과 피해자는 목 세 군데를 공격당했으며 목을 졸린 흔적까지 있을 정도로 범행 방식이 상당히 잔혹했기 때문에 경찰은 즉시 탐문수사를 벌였지만 니시카와는 대담하게도 같은 빌딩 위층에 있는 다른 술집의 손님으로 들어가 아래층에서 살인사건 났대요 라며 사건을 화제로 삼아 폐점 때까지 버티고 앉아있었죠. 참고로 그는 계산할 때가 되자 외상으로 처리해달라는 말을 한 뒤 가게 여주인의 택시에 타 그녀와 동행했는데요. 그런데 그는 이동 중에 우리 아빠가 저 호텔에 묵고 있으니까 돈을 받아올게요 라며 호텔 앞에서 함께 내리자고 제안했지만 수상함을 느낀 사장이 그냥 계좌이체 해주세요 라며 이를 거절하는 바람에 추가 범행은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하지만 불과 몇 시간 후인 십이월 이십칠일 이른 아침, 니시카와는 교토 가와라마치의 한 술집에 손님을 가장해 들어간 뒤 오십일 세 여주인을 흉기로 습격해 살해한 후 가게에서 돈을 훔치던 도중 피해자의 장남에게 발각되어 몸싸움을 벌이게 되었는데요. 당시 니시카와는 맥주병으로 그의 얼굴을 때린 뒤 현금 일만 엔가량을 들고 도주했습니다.
참고로 피해자는 즉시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결국 세상을 떠나게 되었다고 하네요. 이렇듯 이 주라는 기간 동안 히메지, 마츠에, 교토를 잇는 네 건의 살인사건이 연이어 발생하자 수법의 유사성, 현장에 남은 지문 등을 증거로 경찰은 이것이 동일범의 소행이라고 파악, 니시카와를 용의자로 특정한 뒤 전국에 지명수배를 내렸습니다. 당시 니시카와는 오사카로 도망쳐 잠복 생활을 시작했으며 십이월 삼십일일 오후 텐노지구의 한 빈 아파트에 들어가 현금이 든 지갑을 훔치는 등 절도도 저질렀죠. 그리고 천구백구십이 년 새해가 되자 그는 한 허름한 아파트에 숨어들어 이곳에 홀로 살던 팔십 대 노인에게 곧 옆집으로 이사올 사람이라며 거짓말을 한 뒤 며칠 동안 동거하듯이 지냈습니다. 그는 설날부터 노인과 함께 티비를 보고 식사를 하는 등 태연하게 새해를 보냈고 낮에는 아파트 창고에 몸을 숨기며 수배망을 피해 다녔죠. 그리고 천구백구십이 년 일월 오일 오전 니시카와는 근처 아파트에 거주하던 여성 라쿠고가 이십칠 세의 카츠라 하나에 씨의 방문을 두드렸습니다. 당시 그는 옆집에 새로 이사온 사람이라고 인사하며 전화기를 빌려달라 부탁했고 친절한 그녀가 전화기를 현관까지 가져오자 갑자기 달려들어 목을 조르기 시작했는데요. 당시 카츠라 씨는 필사적으로 저항했지만 결국 목이 졸려 기절하고 말았습니다. 잠시 후 그녀가 의식을 되찾자 니시카와는 다시금 그녀의 목을 조르기 시작했는데요. 당시 카츠라 씨가 제발 죽이지 말라 라고 애원하자 니시카와는 돈을 요구했고 결국 그녀가 현금 십사만 엔을 건네자 태도를 누그러뜨리더니 바닥에 머리를 조아리며 두 번 다시 죄를 저지르지 않겠다 라는 말로 갑자기 사죄했고 내가 교토에서 사람 두 명을 죽이고 도망친 신문에 매일 나오는 남자다 라는 말로 자신의 범행을 털어놓았다고 합니다. 또한 며칠째 아무것도 못 먹고 힘들어서 그랬다. 더는 죄를 짓지 않겠다 라고 말한 뒤 경찰에 신고할 거면 십 분 후에 해달라 라고 당부하고는 여유롭게 자리를 떠났다고 합니다. 일월 오일 오사카에서 카츠라 씨가 습격당한 사실이 알려지자 이미 지명수배 중이던 니시카와를 잡기 위한 수사가 더욱 강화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인 일월 육일 저녁 일곱 시경 니시카와는 오사카시 텐노지구의 한 맨션 오 층에 사는 삼십일 세 여성 B씨의 집 초인종을 눌렀습니다. 같은 건물 주민인 척 접근한 그는 어머니와 의붓아버지 사이가 나빠서 잠시 있을 곳이 필요하다 라는 거짓말로 B씨의 동정을 샀는데요.
B씨는 그를 집안으로 들여 함께 식사를 했고 티비도 보여주었지만 밤이 깊어가는데도 니시카와가 돌아갈 생각을 하지 않자 불안해졌죠. 그리고 일월 칠일 새벽 한 시경 그녀가 부엌으로 가려 하자 니시카와는 갑자기 달려들어 B씨의 목을 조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B씨는 대담하게도 큰 소리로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라고 소리를 질렀고 결국 범행을 단념한 니시카와는 B씨에게 자신의 정체가 세상을 떠들썩하게 만든 살인범이라고 털어놓았습니다. 거기에 더해 니시카와는 잘못을 사과하는 동시에 신세 한탄을 늘어놓았고 B씨는 침착하게 내가 경찰에 함께 가줄 테니까 자수하자 라는 말로 밤새 그를 설득했죠. 그리고 다음날 아침 열 시 사십 분경 B씨는 아이를 보육시설에 데려다 주겠다며 집을 나선 뒤 곧장 경찰에 신고했고 결국 오전 열한 시 사십육 분 경찰은 마침내 니시카와를 체포하는 데 성공합니다. 다만 B씨는 니시카와의 처벌을 바라지 않는다는 뜻을 밝혔기에 이 감금 사건에 대해서는 따로 입건되지 않았다고 하네요. 체포 후 조사 과정에서 니시카와는 네 건의 살인에 대해 모두 자신의 소행이라고 인정하면서 돈이 필요해서 그랬다. 여자 혼자서 운영하는 술집만 노렸다. 죽여서 돈을 빼앗는 방법밖에 떠오르지 않았다. 라는 말로 범행 동기를 밝혔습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자수 설득이 좀 효과가 있었나 싶습니다만 시간이 지나자 그는 태도를 바꿔 유명인인 카츠라 씨를 습격한 사건 외에는 언급을 피하며 다른 살인들에 대한 진술을 거부했다고 하네요. 천구백구십이 년 칠월 이십사일 첫 공판에서 니시카와는 네 건의 강도살인 혐의를 전면 부인했습니다. 그의 범행은 흉기가 끝끝내 발견되지 않았기 때문에 검찰은 정황 증거를 다각도로 제시하며 유죄 입증을 시도했는데요. 주요 증거로는 앞서 술집에 맡겼던 점퍼, 벨트에서 검출된 혈흔, 경찰견의 냄새 감별 결과 사건 현장의 증거품에서 니시카와의 것과 동일한 냄새가 검출되었다는 점 등이었습니다. 반면 변호 측은 흉기가 없고 피고인의 자백도 거의 없다. 범행 시간도 특정되지 않았다. 니시카와의 범행이라는 증거가 부족하다. 라는 말로 무죄를 주장했습니다. 이후 재판장은 일반 시민들에게도 불안과 충격을 안겼다. 불우한 성장 과정을 고려해도 극형으로 다스릴 수밖에 없다. 범죄사에 유례없이 흉악하고 중대한 사건이다. 교정이나 교육의 효과도 전혀 기대할 수 없다. 라는 말과 함께 그에게 사형을 선고했습니다. 그리고 니시카와는 즉시 항소했죠.
이후 천구백구십팔 년 일월 이십일일 항소심 첫 공판에서 니시카와 변호 측은 전략을 바꿔 히메지시 사건은 술에 취한 상태로 심신상실이었다, 책임능력이 없다 라며 무죄를 주장했습니다. 심지어 나머지 세 건의 강도 살인에 대해서는 나는 현장에 있지도 않았다 라는 말로 부인했고, 카츠라 씨에 대한 강도 살인 미수 역시도 죽일 의도는 없었다 라는 주장을 펼쳤는데요. 그러나 이천일 년 유월 이십일 그의 항소는 기각되었으며 사형이 확정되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살고자 하는 몸부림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당시 그는 사형 확정 후에도 무죄를 주장하며 총 열 차례에 걸쳐 재심 청구를 제기했는데요. 이는 재심 청구 기간에는 거의 사형이 집행되지 않는다 라는 점을 노린 법의 허점을 이용한 비열한 수법이었죠. 참고로 그는 사형수 대상 설문조사에서 재판관은 검찰 증언만 받아들이고 변호사의 주장은 들어주지 않는다. 내 무죄를 증명하기 위해 열심히 살아가고 싶다 라는 얼토당토않은 이야기를 했다고 하네요. 그러던 이천십칠 년 오월 십일일 니시카와는 사형을 피하기 위해 다시금 재심을 청구했습니다만 이천십칠 년 칠월 십삼일 니시카와의 사형이 집행됩니다. 일반적으로 어지간해선 재심 청구 심리 중에 형이 집행되진 않지만 그의 경우에는 매우 이례적으로 이 기간에 사형이 집행된 것인데요. 당시 법무대신의 말을 인용하면 재심 청구 중이라고 해서 반드시 형 집행을 피하는 건 아니다. 청구가 기각될 것이 확실하다고 판단되는 경우엔 어쩔 수 없다 라며 집행 이유를 설명했다고 하네요. 참고로 그가 저지른 범죄 피해자 네 명은 모두 그의 어머니 뻘 되는 중년 여성들이었는데, 한 범죄 심리학자에 따르면 어린 시절 모친과 사별한 그가 어머니의 면모를 쫓아 범행을 저지른 것이 아닌가 라는 추측을 했다고 하네요. 이번 영상 어떻게 보셨는지요? 이런 인간을 무죄라고 변호해야 하는 변호사도 진짜 극한 직업이겠구나 싶은 생각도 드네요. 피해자분들의 명복을 빌며 영상을 마칩니다. 괴미사였습니다.